혹시 아지님 게임 중인가 이거? 23시간 전. 저 사람을 아지님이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차피 하는 사람 잘 없잖아 이거. 저거 인정?
가고 있다.
이건 그냥 독 찍어도 될 듯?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뭔 깡으로 그냥 깡 밀고 오는 거야? 제가 와드 밀어냈어요 여러분!
자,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리븐 Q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플 예측을 하셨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이렇게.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근데 이거 좀 실수를 했는데 내가? 예? 뭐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가는군.
저 이게 선이랩이어가지고 제가 2렙이 첫웨이브에 돼가지고요. 좋은데요? 선생님?
잘 들린다.
더블 킬.
섞고 돌리고 섞고.
맛있어? 짜오짜오! 이렇게 밀어내주면 상대 정글이 아주 좋아 죽는다는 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나를 집을 찍은 줄 알겠지만 나는 한 라인 더 해버려.
가고 있다.
그것이 문제로다.
저것 때문에 한 턴이 꼬인 건데
다 돼가는군.
안 꼬이기 위해서 오버 한 번 더 넘어갈게요. 헌터 저 사람 막 1군이라던데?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3탄은 안 줍니다.
돌리고 섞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뭐 하실 수 있는데 집을 안 찍으실까? 뭐 하실 수 없으신데?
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뭐 밟으셨는데? 예?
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적을
제가 지금 성장에 밀리는 것도 아니라서 계속 하다가 라인전? 이제 점화 쿨만 기다리면 되긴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독이 보였나 본데 이게?
좀 아플 거야.
지금 굴복의 자세를 취한 것 같은데 우리 리븐 친구가 이거 복종의 자세. 첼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지님일 확률이 높죠. 리븐 첼은 이제 아지님이 밖에 없지 않나? 모르겠네.
잘 들린다.
이제 두 번 따인 순간 이제 리븐은 이길 수 없는 몸이 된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줘요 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월식 가나 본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궁은 빼야겠는데 이거? 궁은 빼야 쓰겠는데?
섞고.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bottom이 왜 이렇게 밀릴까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 리안드리아 좀 세요 선생님. 예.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기분이 좀 안 좋아. 뭐 아파요 그거? 제 거 이제 플레잉 독 그리고 또 무엇 막 그런 거. 이게 너무 많이
시간이 다 돼가는군.
당하는데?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그죠?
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만 빼주고 궁 교환만 해도 돼요. 다음 턴에 제가 이기는 턴이 나와서 지금 교환하고 용으로 내려가면 되니까.
잘 들린다.
아쉬운데요 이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어디 찍혔나 본데? 왜 빠질까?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와든가 본데? 빠지자 이거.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미친 새끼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차. 자, 잽! 안 죽어요? 죽을만 하잖아. 쉴드 때문에 사나? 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잡은 줄 알았잖아요. 이거 이선만 한 이유는 짜오랑 리븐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니까 맞딜 이기려고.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아, 너무 아쉬운데요? 다음 중이긴 해요. 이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끈끈이에서 넘기지 마요. 오케이? 그러면 아무것도 못해, 리븐은. Invisible something이 아니에요. 그냥 진짜 이게 그냥 어 예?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속박도 못 맞추고 그냥 아, 죽었으면 안 되는 타이밍에 죽어버렸네 이거. 이전? 잡았는데 이거 둘 다 잡았는데 이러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궁 있으면 내가 5대1 드리블 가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진짜 안 죽어. 나 믿어줘. 한 번만 믿어줘. 나 진짜 안 죽어. 나 하고 싶어. 나 진짜 하고 싶어. <laughs> 아니, 여기에다가 딱 끈을 깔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예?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가는 중이긴 한데. 고차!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차! 고차! 좋았어. 예? 죽어요, 저 혹시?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Shut the fuck? 후!
적을
후! 이거야. <laughs> 이거거든.
더블
<laughs>
마무리.
와, 이게 하고 싶었다니까. 나 너무 그냥 막 미친 듯이 막 하고 싶어. 아니,
시간이 다 돼가는군.
미안. 미안.
설치입니다. 제압.
아, 존나 아깝네? 근데 이거 한 명이라도 와줬으면. 어퍼컷? 오.
적을 처치.
이거 한 명만 와줬으면 진짜 나한테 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봉 재밌었다, 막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막판 재밌게 하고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샤벨님이었네. 아지님이었네. 이거 내 점수 빨아간 사람들 아니야 이거. 다시 돌려받았어요. 자, 제가 환급 받았어요. 다시 점수, 내 점수. 그러니까 내 점수 다시 다 환급 받은 거야 이거. 맞잖아. 아니.